안녕하세요, 이유미입니다. <laughs> 제가 그 짝사랑, 관심 없는 남자 캐치해서 빨리 포기하는 거 그런 거 말씀했었잖아요. 그거 솔직히 조회수 300 나올라나 했는데 그래도 뭐 700 감사합니다. 이게 새롭게 유입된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이게 제 채널이 제가 원래 블로거상에서는 뷰티 인플루언서랑 상품 리뷰를 주로 하기 때문에 그거 연관한 영상들이랑 그 다음에 아무도 안 궁금해하는 30대 여자의 브이로그 그리고 <laughs> 이렇게 중얼중얼거리고 있는 영상을 이제 조금씩 찍으려고 하는데요. 얼마 전에 제가 그 나는 솔로를 꼬박꼬박 챙겨보는 건 아닌데 10기 정숙님? 그 돌싱편에서 나왔던 10기 정숙님이 나오는 방송을 다 본 건 아니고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유튜브에 뜨잖아요. 그 장면을 챙겨봤는데요. 볼 때마다 느끼는 건 <laughs> 마음 한켠이 어딘가 약간 씁쓸해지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요번에 그 정숙 언니가 고독 정식을 먹게 됐잖아요. 남자분들한테 선택을 하나도 못 받았는데 그 언니가 보면은 다이어트도 엄청 하시고 보시면은 뭐 반영구 화장이나 속눈썹 이런 거 뭐 피부 관리도 엄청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성형도 좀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뻐지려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시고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아, 네, 남자랑 연애를 해봐야지라는 그런 즐거운 마음보다는 좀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보였다랄까요? 예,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던 부분이 있는데 그 미스터 백김님께서 어깨동무를 하잖아요. 그 어깨동무 하는데 뭐였지? 나 보고 싶었어? 이렇게 하면서 약간 능글맞게 어깨동무 하는데 이분이 그 정숙님보다 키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훅 들어오는 것도 있거든요. 훅 들어오면은 그 안녕하세요. 아, 예, 잠깐 손님이 와서 음료 만들어 드리고 왔는데요. 여튼 그분이 정숙님보다 좀 키가 커가지고 약간 훅 들어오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르겠어요. 나는 그 현장에 안 있어 본 사람이니까 백기님이 냄새가 안 나는 스타일. <laughs> 사람이 좀 깔끔한가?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만약에 저 같았으면 냄새가 났다거나 그 사람의 그 체취가 별로였다면 뭐 겨드랑이 플러팅을 하든지 말든지 저리 가라 꺼져라 이랬을 것 같은데 일단 그들은 같이 이렇게 민박, 솔로 민박에서 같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백김님이 굉장히 깔끔한 사람이 아닐까, 이렇게 좋은 체취를 가지신 분이 아닐까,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되고요. 일단은 좀 저는 그 장면을 보는데 제 중학교 때 시절이 생각났어요. 제가 중학교 때 남자를 두 번째로 짝사랑을 했었는데 <laughs> 정말 짝사랑의 역사, 찐따의 역사죠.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중학교 때 진짜 못생겨서 자존감도 낮고 그냥 학교도 이제 공부도 워낙 못해가지고 예고 입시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그림밖에 없어가지고.
그림 열심히 그리고 있었는데 그때 정말 잘생긴 선생님께서 계셨어요. 근데 그 잘생긴 선생님이 솔직히 내 꼬라지를 보고 <laughs> 좋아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설렌다거나 이런 거 없었거든요. 이미 워낙에 다른 세상의 사람이고 그냥 팬심 이런 것도 없었고, 근데 그 선생님이 이제 어깨동무를 훅 하면서 유미 나랑 커플티 입었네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저랑 똑같은 티셔츠를 입고 계셨는데 거기서 전 심쿵을 당해버린 거죠. 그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? 되게 소녀소녀하고 약간 <laughs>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그냥 빠지는 심쿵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반함이 있고 나서 이제 몇 번 차이고 여러 명을 짝사랑하다 보니까 한 대학교 2학년 때인가? 대학교 2학년 때 그때 지나고 나서는 그런 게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으로 사귀었던 남자친구도 이렇게 막 반하지도 않았고 그냥 오래오래 이렇게 잘 지내면서 정이 들어서 사귀어가지고 누군가한테 심쿵하거나 이러면 그 감정을 저는 의심부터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감정에 대해서 막 이걸 어떡하지, 이거 어떡하지 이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만히 바라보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저는 어느 정도 약아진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의외로 정숙님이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보면서 느끼는 건데, 항상 정숙님께서는 그 우미곱창이라고 수성구에서 이렇게 맛있는 식당을 하시잖아요. 그 식당이 항상 불판이란 말이에요. 옛날에 그 서구에서 우미곱창을 하실 때에는 지금 일하시는 것보다 조금 좁은 곳에서 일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복닥거리는 사람과 더 가까운 불판과 항상 불 앞에서 일을 하시는데, 예전 식기방송에서도 느꼈던 건데 항상 주방에서 밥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10기 정숙님 요리할 때 그 어머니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요. 요리를 하면 항상 불 앞에 있기 때문에 얼굴이 뜨겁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얼굴이 뜨겁고 맨날 불 앞에 있으면 덥고 맨날 분주하고 누군가 먹여야 된다는 그 기분은 내 가족이 아니고서야 공감을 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차가운 현실이지만 남자들이 요리 잘하는 여자를 필요로 하고, 그 다음에 남자가 일을 하고 오면 좀 밥해주는 여자를 선호하지만, 방송에서도 나왔듯이 결국에는 일단 첫 번째는 외모예요. 외모. 약간 여성스럽고, 그 다음에 남자들은 아무래도 좀 남자 주도적으로 <laughs> 요즘 여자들도 그런 추세로 가긴 가지만은 원초적으로 비교하기 싫은데, 성욕에 부합하는 <laughs> 그런 약간 본능에 부합하는 그런 여자들을 찾게 돼 있잖아요. 일단 예쁘고 몸매 좋고 까만 피부 선호하는 남자도 있지만 좀 약간 하얀 여자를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쨌건 이거를 정리하면은 가장 예쁜 20대의 외모를 가진 여자들을 좋아한단 말이에요. <laughs> 저는 뚱뚱해가지고 거의 탈락감인데, 아무튼 그건 논외로 하고, 일단 정숙님을 놓고 봤을 때는 노력을 많이 하셨지만 고로 20대의 외모랑은 좀 떨어지는 게 있어요. 근데 솔직히 남자들도 자기가 나이 들면은 어느 정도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 하는데 그런 거 솔직히 포기하는 남자들이 별로 없단 말이죠. <laughs> 근데 가끔 취향이 연상 취향이라거나 아니면 든든한 여자한테 기대고 싶어하는 여성 취향을 가진 분들은 일단 사람만 보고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게 문제가 되거나 그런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정숙님이 항상 불 앞에서 일을 하고 이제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집에서도 불 앞에 있고 밖에서도 불 앞에 있고 심지어 나는 솔로 나와서도 불 앞에 있고 누군가한테 밥을 해주고 이게 진짜 업인 사람인데 그거를 알아주는 남자가 있을까? 일단 연애를 하러 왔잖아요. 밥을 얻어먹는다는 건 결혼 후가 더 중요한 시즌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남자를 먼저 꼬시고 제 두 번째 카드로 내밀 수 있는 게 살림이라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그래서 나 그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. 가슴이 너무 아팠고 자식들도 보면 속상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 엄마 여자로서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있을 텐데 어쨌거나 실컷 밥 해주고 실컷 챙겨주고 이랬는데 거기서 그냥 밥 해주는 사람이 은근히 중요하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거기서 약간 비비는 사람들만 있었지 실속 있는 사람은 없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난 차라리 사람들이 굶던지 말던지 정해주고 싶으면은 밀키트식으로 그냥 불만 틀면 될 수 있도록 그것만 싸가고 아무것도 하지 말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워낙에 다 이렇게 주도적으로 챙겨야 되는 성격이다 보니까 그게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꼭 해야 되는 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조금 내려놨으면 정숙님께서 여성으로서 챙겨야 할 이득은 조금 챙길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. 왜냐하면 또 정숙님께서 39분 얘기하고 막 오만 성적인 얘기 다 하고 막 그랬지만은 결국에는 본인 안에 여리디 여린 소녀가 있더라. 그러면 그 접근하는 방식이 조금 아쉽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마음이 조금 그렇더라고요.
일단은 두 자녀의 어머니이시기도 하고 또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여성은 이제 갱년기가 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갱년기가 오는데 이게 주눅 든단 말이죠. 약간 갱년기가 안 와도 이제 30대 넘어가면은 이제 남자도 못 만나고 사랑도 못 받고 이러면은 주눅이 들거나 히스테리컬하게 변하는데, 히스테리컬까지는 아닌데 내가 봤을 땐 지금 정숙님은 약간 우울의 단계까지 간 것 같아. <laughs> 되게 예쁘고 섹시하고 그렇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는 누나나 어머니 이런 거는 조금 내려놓고 여우같이 구는 것도 조금 필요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정말 그 옛날에 웨딩 화보 모델할 정도로 정말 예쁘시고 그다음에 재력도 있으시기 때문에 보통의 여자보다는 최고로 꾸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되게 부러워요. <laughs> 돈이 최고거든요? 요게 무시 못하거든요. 일단은 그런 거 보는데 전에 방송에서도 그렇고 딴 사람들은 이제 정숙님이 화를 좀 잘 낸다, 말을 막 한다 이럴 수 있는데 10기 영수님이랑 데이트할 때 조개구이집 갔잖아요. 근데 저는 거기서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냐하면은 불 앞에서 항상 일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또 불판 고깃집을 가다니, 그 전에 고깃집 간 것도 마음에 안 들었고 조개집 간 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. <laughs> 아니, 조개집 간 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냐하면은 항상 그 가스레인지 불 앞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. 선풍기 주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 남자의 센스라는 거는 진짜 거기서 발휘가 되는 건데, 영수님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보기 불편한 거라서 잠깐만 언급하자면, 남자가 필요로 하는 그 욕구를 채워줄 여자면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뭐 여자친구가 있다고는 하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차라리 그러려면은 아예 내려놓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숙님을 크게 좋아한다라는 느낌을 못 받은 게 그런 센스였거든요. 왜냐하면 엄마로서 자녀가 좀 나이가 있잖아요. 자녀를 키운다고 진짜 수백 끼니의 밥을 해줬을 거 아니에요. 여기 와서까지 불 앞에서 일을 하는데 또 고기 굽는 거, 조개구이집. 제가 만약에 남자였으면은 다른 여자는 고사하고 요리 안 하고 뭐 집안 살림 안 하는 여자들은 뭐 고깃집, 조개집 어디 데려가든 상관없어요. 근데 정말 돌싱이시기도 하고 인생의 풍파를 많이 겪었다는 그런 자기소개도 좀 들었고, 그 다음에 항상 매 끼니마다 불 앞에서 그 식구들 챙기는 그런, 항상 매 끼니 불 앞에서 밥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본다면 나가서만큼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숟가락 포크질만 할 수 있는 그런 식당에 데려가는 게 맞지 않나. 레스토랑이나 편하게 쉴 수 있는 것, 내가 대접받을 수 있는 그런 식당에 데려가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아, 조개구이집 <laughs> 진짜 최고로 에바였다. 왜냐하면은 사람이 많아서 정신없어서가 아니라 항상 불 앞이야.
정숙님은 항상 불 앞이야. 항상 어디든 불 앞에 있고 항상 열이 풀풀 나는데 여자 45 넘어가면요, 갱년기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얼굴 열 화끈한 거 이런 거에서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. 저도 이제 제 20대 후반 때인가? 어머니 갱년기 겪을 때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정숙님이 아직 그럴 정도는 아니기는 한데 어쨌거나 코앞에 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럴 때 진짜 그 불 앞에 자꾸 있는다는 거는 그 여자들 그 호르몬 건강에 별로 안 좋거든요. 얼굴도 자주 화끈해지는데 불 앞에 계속 있는다고 생각해봐요. 근데 아무튼 그 데이트는 그 점에서 저는 최악이었는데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요번에도 정숙님은 불 앞에 있는데 별 소득은 없었다. 그렇기 때문에 정숙님이 제가 최근에 무슨 촬영 전에 무슨 사건 사고도 있어가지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그걸 일단 배제하고 방송만 보고 말씀드렸을 때는 요리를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 충분히 어차피 사귀고 나서 따로 보고 이러면은 요리를 내가 좋아하는 남자면 어차피 할 줄 아는 사람이 하게 돼 있어요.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사귀기 전에 그걸 장기로 보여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어차피 잘 사는 사람이라서 막 심각한 걱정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방송을 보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남자가 어깨 동무하는 거 가지고도 심쿵하고 기대를 하고 약간 그런 소녀 같은 면이 있었네? 약간 이런 느낌? 백김님 같은 사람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정숙님을 진짜 전우애로 취급해서 이렇게 어깨 동무 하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정숙님은 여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사람이라는 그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솔직히 여자로 보이고 이런 거는 포기했는데 30대 후반부터 자꾸 좀 여성스러워 보이는 그런 행동 일부러라도 해야 된다고 느끼는 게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어요. 그러면서 이제 결혼을 하지 않아도 아줌마가 되어가거든요. 제가 엄마 친구분 중에 70대 모쏠이신 분을 봤는데 어차피 우리가 다 늙고 호르몬적으로 다 빼앗기고 나서 다 소용없는 그런 빈 껍데기가 되어버리면 이 사람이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어떤 삶을 살았든 다 할머니 할아버지야. 근데 그 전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그거를 고갈하는 행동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도 요즘 좀 약간 여성스러운 모션이나 여성스러운 자세를 위해서 요즘 발레를 배우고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알런지하고 이런 게 좀 약간 토가 쏠리고 역겨운데 킹 받는다고 하죠. 그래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요번 방송 보면서 정숙님 너무 안타까웠어요. 말을 세게 한다고 그 사람이 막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 23기 광수 보면은 말을 굉장히 점잖게 하는데 뼈가 있는 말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막 세게 하고 말의 수위가 높다고 해서 이 사람이 막 나쁜 사람이 아닌 거예요. 우리는 알잖아요. 그런 거 배웠잖아요.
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엄마 보면 한 번 더 안아드려야겠다. <laughs> 오늘도 계란말이 하나 해주고 취미하러 가셨는데, 자, 엄마들의 삶이란 게 그렇습니다. 그래도 일단은 정숙님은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 남자의 부재가 되게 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런 마음이 되게 보여서 좀 그랬습니다. 진짜 정숙님을 이런 마음을 저같이 봐주는 남자분이 있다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숙님의 그런 그 소녀소녀한 마음을 알고 좀 보듬어 줄 수 있는 착한 남자가 있다면 서로 서로 아끼면서, 아니 뭐 19금 그런 거 속궁합 얘기하지 말고, 내가 봤을 때 이 언니는 정말 플라토닉한 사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야. 잘 되기를 뜬금없지만 <laughs> 응원을 해드리면서 난 솔로 사랑은 계속된다를 보면서 느꼈던 나는 정숙님에 대한 저의 좀 시선이랄까? 좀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보았고요. 그냥 단순하게 저 사람은 이렇다 저렇다 이런 댓글 뭐 악플이나 이런 거 있으면 그냥 뭐 삭제하거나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뻔하고 재미없어요. 그렇고요. 뭐 그리고 제 외모나 제 인신공격 다 받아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제가 예쁘지 않은 거 저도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나이 많은 거 알고 있고요. 그런 인신공격 초등학생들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며칠 전에 제가 받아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뭐 이렇게 끝까지 이까지 봐주셨다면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어떤 걸 얘기할까 생각 중이기는 한데 뭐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 한번 더 카메라를 켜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해요. 여러분들 안녕.